전쟁도 막은 브라질 드라마.
멋있다.
1990년대에 일어난 유고슬라비아 내전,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을 것 같았던 이 전쟁을요, 잠시 휴전시킨 드라마가 있습니다. 그 위험 돋는 드라마가 대체 뭐냐고요? 바로 브라질 드라마 노예소녀 이사우라입니다. 1860년대 한 농장을 무대로 한 혼혈 노예소녀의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이 이사우라가 말이죠, 이뻐. 아주 이뻐. 너무나 이뻐. 이 예쁜 이사우라의 마음을 얻기 위해 사랑과 전쟁, 음모, 심지어 살인까지 일어나지만 결국 수많은 역경을 이겨내고 행복하게 살아났답니다라고 엔딩을 장식하게 됩니다. 한번 보면 멈출 수 없는 막장급 요소와 권선징악이 패키지로 묶인 노예소녀 이사우라의 파워는 정말 대단했습니다. 독일, 덴마크, 나이지리아 등 약 79개 나라에서 이 드라마를 시청을 했는데요. 전쟁 중이던 크로아티아는 임시 휴전했을 뿐 아니라요, 쿠바에서는 일시적으로 전기를 공급을 합니다.
우와.
드라마 보자 이거죠?
네.
이뿐만이 아닙니다. 이 드라마를 시청한 나라 중에 특히 중국에서만 무려 4억 5천만 명이나 시청을 했습니다. 와. 루세리아 산토스는 중국에서 유명 스타로 등극을 했고요. 2014년에 브라질을 방문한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은 직접 이 드라마의 광팬이었다며 언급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
오.